이게 눈이라는 거야. 봐봐. 우와, 이렇게 하얗게 눈이 막 쌓였어요. 고모 보고 웃었어. 고모 보고 웃었어. 고모 보고 웃었어. 잘 잤어? 일어날까요? 일어날까요? <laughs> 알았어, 일어나자. 우쭈쭈. 도영이에요. 우리 집에 이렇게 예쁜 강아지가 있다요. 예쁜 강아지가 있어요. 예쁜 강아지 안녕. 안녕. 금색 고모들 안녕. <laughs>
끌지 말라고 해놓고.
여기다 놓으면은 얘네 괜찮아, 조명?
이거 이렇게 손.
하하, 고민이 많군.
근데 이거 장식 세우는 거 아니잖아요.
응. 모양 이거는. 있어.
진짜 이거 하나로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는데요?
그지? 이거 있고 없고 다르지?
완전 달라.
자, 이제 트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제 한국에 도착했어요. 근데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마음이 너무 급했어. 저는 매년 크리스마스 행사가 엄청 큰 행사였잖아요. 그러니까 금세님들도 분명히 제 트리를 기다리고 계실 거라는 그 생각 때문에 비행기 내릴 때부터 계속 조바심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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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 트리 만들어야 되는데, 트리 만들는데 언제 만들지? 오늘 다행히 드라마 스케줄이 원래 오늘 있었거든요. 그래서 오자마자 드라마 촬영을 해야 되는데 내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오늘 갑자기 뻥 비었네? 그래가지고 오늘 우리 금세님들과의 시간을 보내보도록 할게요. 좋죠?
네.
<laughs> 마침 오빠도 있고 엄마도 있고 우리 매니저도 있고 막 도와줄 사람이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이번 트리는 zara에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도치 않게 zara unboxing을 많이 했잖아요. zara에서 이번에 크리스마스 풍성하게 보낼 수 있도록 제품을 보내드리겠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봤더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zara ornament를 써야겠다 그래서 받았습니다. 제가 고른 이 솔방울 예쁘다, 그치? 귀엽다.
너무 귀엽다.
요렇게 귀엽죠? 요 아이들 이제 베이스가 될 아이들이고, 요건 크리스마스 컵.
오, 귀여워. 이렇게 소금후추, 테이블에다가 세팅할 때 놓는 소금후추 그거예요. 귀엽다. 오너먼트! 유리볼이에요, 유리볼. 무게감이 이거 그냥 쉽사리 깨질 그게 아니다. 베니스에서 불어가지고 만든 그건 것 같아. 정말 되게 무거워요, 묵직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섞어달라고 준비했습니다. 이건 뭐지? 얘네는 뭐냐면요, 그 와인 거기다가 이제 걸어주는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내 잔이 뭔지 손님들이 왔을 때 자기 잔을 잃어버리지 않게 걸어주는 애들. 그리고 제가 엄청 많이 주문한 솔방울. 이건 좀 다른 사이즈예요. 얘가 더 큰 사이즈고 얘가 좀 더 작은 사이즈. 뭔가 이번 트리는 좀 굉장히 고급스러워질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사이트에서 제가 보고 제가 만들고 싶은 거를 이렇게 구상해가지고 골랐어요. 오너먼트는. 귀여운 아이네. 크리스마스 스틱 수저입니다. 부담스럽게 귀엽네. 여기 밑에 숟가락 모양이 너무 예뻐. 요거는 이렇게 그냥 접시. 테이블에 굳이 뭔가 다른 데코를 하지 않아도 되겠다. 이런 나뭇잎 모양 나 좋아하잖아.
응.
그 나뭇잎 모양 이렇게 이렇게 놔가지고 데코를 같이 하는 거지. 아! 물병이다, 물병. 크리스마스 물병.
너무 이쁘다.
아니, 큰일 났네. 크리스마스 제품만 지금 이 그릇을 또 다 어디다 놓는담? 솔방울, 다른 또 솔방울 오너먼트 찾았어요.
너무 고급진데?
너무 고급진데, 얘네들? 요렇게. 자. 와! 귀엽죠? 귀여운 오너먼트. 오, 요거 다른 모양 오너먼트. 요것은 솔방울 촛대. 올해 저희 집은 솔방울이 컨셉이에요. 이 유리볼이 진짜 예쁜 것 같아. 근데 이 유리볼이 진짜 그냥 너무 고급져요.
우와.
한번 사시면은 정말 제 메인으로 고른 거거든요. 이거랑 투명이랑. 이렇게 닦는다고 깨지는 그런 유리볼이 아니야, 얘네가. 이것도 오너먼트, 이것도 오너먼트. 근데 귀엽긴 귀엽다, 이거. 촛대예요, 촛대. 이렇게 놓고 초 꽂는 거.
이 사이즈가 딱 만들기 좋다, 그치?
Celebrates Halloween? Or do you think that Santa
자, 전구. 근데 오빠 이게 이렇게 되면 밑에서부터 감으라는 얘기지?
어.
Watch scary movies or they give him bad dreams? Would he dress
트리란 게 참 해놓고 나면 또 기분이 좋다고? 지금부터 여기 일로 갈게.
X자로. 어, X, 아, 오케이.
이렇게 할게, 오빠가 이쪽으로.
난 여기 뒤에
Celebrates Halloween? Do you think that Santa
고지가 보이고 있어.
celebrates Thanksgiving? Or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Thanksgiving? Would he eat 7 plates of turkey with stuffing? Take an afternoon nap while football's on TV? Do you think that Santa
솔방울 먼저 달게요.
Of
나무 쳐지니까 예쁘다, 근데.
어.
그지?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단다고 안 보여줬잖아? 요거 달 거예요. 이미 달고 있었지만. 올해 크리스마스 트리는 정말 크리스마스 트리 같다. 뭔가 느낌이 되게 묵직한 그런 느낌 있잖아.
음.
그지? 약간 되게 무게감이 있어, 트리가. 뭔가 되게 그 런던의 백화점에 있어야 될 것 같은 약간 고급진 트리야. 고급스러워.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많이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보통은 이 ornament를 많이 달아줘야 예쁜데 얘 같은 경우는 많이 안 달아도 되게 뭔가 이렇게 탁 묵직한 느낌이 나서 한 10개, 10개, 10개 정도? 그러니까 솔방울이랑 이거 붉은 볼 10개 정도만 해도 이게 되게 이렇게 묵직한 느낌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예쁘다. Good, good. 몇 년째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아이디어가 없거든. 올해는 이게 이런 볼을 써보니까 되게 다른 느낌이다. 진짜 고급스럽다. 아주 마음에 들어. 자, 이제 불을 켜겠습니다.
Do you think that Santa
이렇게 돌려보고
됐다, 됐다.
that Santa
됐어! 성공적!
New Year's Eve? Does he get a little loose after 2 or 3 drinks?
땜질 해야겠군, 또.
Claus when the midnight bell rings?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New Year's Eve?
마음에 들어요.
Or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Halloween, Thanksgiving,
와! 방향을 맞춰도 되겠다.
잘 들어, 거기 안 걸려.
하나, 둘, 셋. 안 들리는데. 안 들리는데.
들었어, 들었어. 하나, 둘, 셋.
할 수 있다 그랬잖아. 할 수 있다고. 추아. 구름이 왔어요. 구름이 왔어요. 우리 구름이 왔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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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라. 아이고 예뻐라. 에이, 이모들 구름이 보세요. <laughs> 어머 세상에, 집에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기분이 좋아요. 애기 예뻐요. 애기 예뻐요. 애기 예뻐요. 애기 예뻐요. <laughs>
'Cause I had a dream that I stayed in Milwaukee and we do crosswords with coffee every Sunday before noon. And sometimes I wonder if you ever call me back. Well, I could have been happy doing taxes and laundry with you. And every memory we made by mistake stays with me. And they could be some of the best ones I've ever made. And I wouldn't change anything. But I had a dream that I stayed in Milwaukee and we do crosswords with coffee every Sunday before noon. And sometimes I wonder if you ever call me back. Well, I could have been happy doing taxes and laundry with you. Laundry with you.